마태복음 23장 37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 이스라엘 민족을 이 세상 열방 중에서 특별히 택해서 구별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 많은 능력을 나타내시고 선지자를 통해서 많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지막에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죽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마지막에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 큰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지만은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한 그 일은 용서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특별히 사랑하셨습니다. 암탉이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품 안에 모으려고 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들은 원치 않을 뿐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이제는 예루살렘은 다시 하나님은 거룩한 성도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의 집도 아니고 이제 너희 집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셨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들을 버리셨습니다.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예루살렘의 멸망은 곧 이스라엘의 멸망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거기에 많은 내용들을 배웠습니다. 이제 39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너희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들, 이스라엘 민족뿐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그러면은 그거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세상 끝날까지.
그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이 그 민족을 특별하게 취급하시고 특별한 방법으로 다스려 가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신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그는 그 이스라엘 민족 선민이기 때문에 선민으로서의 그 공동체로서의 책임이 있고 또 하나님이 그들을 특별히 다스리신다는 것을 성경에 말씀했습니다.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이제부터 너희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할 때까지, 여기 이제부터 언제까지 기간을 가리킵니다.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렸습니다. 예루살렘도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던 그 성전을 다 불질러 버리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땅에서 다 쫓아내고 1900년이라는 긴 세월 속에 그들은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져서 온갖 수난과 학살을 당한 비참한 역사를 가졌습니다. 이제부터 언제까지냐? 찬송을 하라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할 때까지는 뭐냐? 이스라엘 민족이 그리스도를 배척했는데 마지막에 그들이 그리스도를 다시 영접할 것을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영원히 버리신 건 아닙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라는 말씀은 뭐냐면은 그들이 장차 그 조상들이 십자가 못 박아 죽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게 되는 그 민족적인 회개가 있을 것을 미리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나귀 타고 들어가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앞뒤로 호위하면서 종려가지를 흔들고 자기들의 겉옷을 예수님 지나가는 길에다가 펴면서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왕으로 오시는 그리스도를 생각한 거예요. 다윗은 왕이었지 않습니까? 주변에 있는 나라를 다 정복하고 통일왕국을 이루었던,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로마를 정복하고 이스라엘 독립시키고 왕이 되실 그리스도를 생각했던 겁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리스도 아니라고 배척을 했습니다. 아직도 많은 유대인들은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메시아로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왕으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그들은 찬송하라 헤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게 되고 그리스도를 찬송할 때가 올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지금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버리고 이스라엘이 다시 회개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는 말씀은 그들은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할 걸 말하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은 아주 간단한 말씀이지만은 이스라엘 민족의 긴 환난의 역사를 그 중간에 암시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멸망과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는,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게 될 때까지 그 기간 동안에 은혜 시대라고 하는 이방인의 때라는 특별한 기간이 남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그리스도를 배척함으로 주님은 이스라엘을 떠나셨고 이제 재림하시는 날까지 그들은 그리스도를 보지 못할 것이라는 것은 믿지 못할 걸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멸망과 재림 사이에는 약 2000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에 이방인의 때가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 21장 잠깐 찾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누가복음 21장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저희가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는 모든 그 멸망에 가까운 줄 알라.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전 세계에 흩어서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가고 예루살렘은 이방인들에게 짓밟힐 것이다. 그런데 영원히가 아니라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어느 기간까지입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신 때부터 예수님 오신 때까지 약 2000년 기간, 그걸 선민시대라 그러죠. 그런데 마지막에 이스라엘 민족이 그리스도를 배척함으로 이스라엘에게 주었던 축복을 뺏어가지고 이방인에게 넘겨준 겨. 여기 이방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 외에 다른 모든 민족, 우리도 이방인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었던 축복을 뺏어가지고 온 세계에 넘겨줬습니다. 예. 마태복음 22장 8절에 보면은, 예? 임금이 잔치를 베풀고 먼저 청한 사람들을 오라고 했습니다. 오기를 싫어하니까 종들 보내서 오찬을 준비하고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걸 갖추었으니 오소서 오소서 하랬더니 오기를 싫어할 뿐 아니라 임금이 보낸 종들을 능욕하고 죽였다. 그래서 임금이 노예에서 군대를 보내어 살인한 자를 진멸하고 동리를 불질렀다. 그는 그 임금은 바로 하나님을 가르치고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 그 잔치를 베푼 걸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배척하고 그리스도를 죽이고 사도들을 죽이는 죄를 범했습니다. 임금이 노예에서 군대를 보내어 살인한 진멸하고 동리를 불질렀다는 것은 바로 로마 군대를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 예루살렘 성지를 불질르고 그리스도를 죽이고 사도들을 죽인 그 유대인들을 진멸할 걸 말하는 겁니다. 동리를 불질르고. 예. 그리고 마태복음 22장 8절에 보면은 예? 잔치는 예비되었으나 먼저 청한 사람들 합당치 아니하니 이제 사거리길에 나가서 만나는 대로 데려오너라. 그래서 이 잔치에 채우라. 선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예? 저는 사람이나 누구든지 사거리길에 가서 만나는 대로 사람을 데려다가 내 혼인잔치에 채우라. 그 뭘 가르칩니까? 먼저 청한 이스라엘 민족은 합당치 않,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려고 하는 축복을 이제 사거리기는 뭐예요? 동서남북 온 세상에 예루살렘부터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됨으로, 예? 예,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예? 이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잔치에 초대한 겁니다.
이제 우리는 그 이방인 시대 마지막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 마지막 시대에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배척한 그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이제 이방인들을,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그래 하나님 보실 때 진정으로 선한 사람 없습니다. 멸망받을 죄인들을 아무 상관없이 초청해서 잔치에 참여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그 이방인의 때, 은혜 시대, 마지막 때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배척한 그리스도를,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 바로 이방인의 때입니다. 그런데 이방인의 때가 찬다는 말씀은 이제 이방인의 때도 어느 날 갑자기 끝나는 겁니다. 은혜 시대도 갑자기 끝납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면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는 구원의 날이 이제 갑자기 끝납니다. 이방인의 때가 끝나면은 다시 이스라엘 시대로 넘어갑니다. 이스라엘 시작된 복음이 이방인 넘어갔다가 이 복음이 이스라엘 민족에 다시 돌아갈 걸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방인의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빨리빨리 구원받지 않으면은 어느 날 이방인의 때가 갑자기 끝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잠깐 기회를 줍니다. 에스겔 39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에스겔 39장, 구약성경 1214페이지, 에스겔 39장, 에스겔 39장 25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긍휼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곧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열국 목전에서 그들로 인하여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그리스도를 배척한 이스라엘 민족을 전 세계에 쫓아내서 환난을 받게 하다가, 예? 이스라엘 민족은 그리스도를 배척한 죄로 망했지만은 이스라엘 민족이 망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러워졌다고. 에스겔 36장에도 그들이 쫓겨난 열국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더러워졌다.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말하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인데 왜 그 여호와가 주신 땅에서 쫓겨났느냐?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죽었는가? 이스라엘 민족의 망함으로 하나님 이름이 더러워져서, 응? 이스라엘은 망했어도 하나님 안 죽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돌아오게 한다고. 응? 그래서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한다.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긍휼을 베풀지라. 다시 한번 그들에게 불쌍히 여겨주는 거예요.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이스라엘 땅에 돌아오게 하는 첫 번째 목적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과 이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받을 기회를 주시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26절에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그 땅에, 이스라엘 땅에 평안히 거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서기 70년부터 그 땅에서 쫓겨나서 1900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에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서 가는 곳마다 온갖 수난과 학살을 당하던 그 민족이 1900년 만에 1948년 5월 14일에 갑자기 독립을 하고 나라가 되었습니다. 사실은 그 나라가 망한 것은 그보다 훨씬 전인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 왕국이 완전히 망해버린 거예요. 유다 왕국까지. 나라가 망한 지 2600년, 그 땅에서 쫓겨난 지 1900여 년 만에 독립하는 나라는 세상에 없습니다. 어떤 나라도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갑자기 그 땅에 돌아가서 자기들보다도 훨씬 강대한 아랍 세력을 물리치고 그 땅을 뺏어서 사막을 옥토로 만들고 나라를 세웠습니다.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이 이스라엘 없애보려고 수차례 전쟁했지만 그때마다 이스라엘이 대승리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회복시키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대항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항하는 겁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 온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믿게 하기 위한 증거로 주신 것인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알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땅에 돌아가서 평안히 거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라 그랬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돌아가자마자 계속 1차, 2차, 3차, 4차 중동전쟁, 그 다음에 걸프 전쟁, 그 이후에도 전쟁이 끝일 날이 없습니다. 팔레스타인과 주변에 있는 아랍 세력들은 기회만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을 없애보려고,